Leaving you when you don't want you.
안녕하세요. 파피루스입니다. 어, 박혜성 학생이 질문한 내용인데요. 어, 문제를 한번 보죠. 자, 아마 이게 센 수학 같죠? 센 수학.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P는 꼭지점 B를 출발해서 비씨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 P점이. 자, 이쪽에서 이렇게 이동해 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럴 때, 어, C는 어떻게 움직이냐면 매초 이 센티미터의 속력으로 움직입니다. X초 후에 아, 이쪽 삼각형 넓이와 이쪽 삼각형 넓이의 합을 Y라고 하자 그랬어요. X초 지나면 얘가 이쪽으로 얼마 가냐면 일 초 이 센티미터씩 가니까 이 엑스만큼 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십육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죠. 여기 피씨의 길이가, 그죠? 음. 자, 그럼 두 개의 넓이를 먼저 구해보면 넓이를 나타내는 식은 여기 가로 세로 곱해야 되는데 곱해서 반 나누니까 팔 엑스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 넓이는 곱해서 반 나누면 되니까 오의 가로하고 팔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요. 이로 나눠야 되니까, 그죠? 삼각형이니까 이로 나눠서 여기 이를 없앤 거고요. 여기도 이로 묶어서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요 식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보면 삼 엑스 플러스 오 팔에 사십 이렇게 되네요. 그죠? 삼 엑스 플러스 사십. 넓이는 y라고 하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사십이고요. 자, 여기 시간이, 어, 팔 초가 지나면 여기 C에 와서 닿아버립니다. 그래서 x의 범위는, 어, 영보다 커, 커야 되고요. 어, 팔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팔 초까지만 되는 거죠. 그죠? 팔 초가 지나버리면 넘-, 넘어가 버리니까. 자, 그리고 그 넓이 합이 오십이가 될 때는, 음, 몇 초 후에 그렇게 되느냐 그랬으니까 요게 넓이가 오십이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식을 정리해 보면 여기 위에다 그냥 쓰겠습니다. 오십이는 바로, 음, 삼 엑스 플러스 사십이네요. 자, 그래서 삼 엑스는 넘어가니까 십이가 되고요. x는 사, 즉 사 초 후에 이렇게 넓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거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 문제도 비슷한 문제입니다. 비슷한 문제인데요. 자, 얘는 어떻게 됐냐면, 음, 이거 지워야 되겠네요. 자, 오른쪽 그림 P는, P는 A를 출발해서 Y축을 따라서 이 초마다 일 센티미터씩. 야, 요거 봐라, 요거. 이 초마다 일 센티미터씩. 자, 이건 중요한 건데요. 이 초에 일 센티미터를 가니까, 이 초에 일 센티미터를 가니까 일 초에는 얼마를 가냐면 영 점 오 센티미터를 가는 겁니다. 그죠? 영 점 오 센티미터를 가는 거예요. 요 일 초에 얼마씩 가는지를 꼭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 X초 후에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A를 출발해서 이렇게 갔을 때 이 넓이의, 어, 에이비피의 넓이가 이쪽 위의 넓이가 아래쪽의 넓이의 두 배가 되는, 몇 초 후에 두 배가 되느냐 그랬습니다. 몇 초 후에 두 배가 되느냐. 자, 그러면 그 X초 후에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X초 후에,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냐 하면 X초 후에 이분의 일 X를 갑니다. 따라서 여기는 어, 전체 길이가 칠이었고요. 칠에서 이분의 X를 빼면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를 이동하게 됩니다. 이게 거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여기 삼이니까 이 길이는 삼이고요. 여기 이 길이는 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위쪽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 하면, 아, 에이피비의 넓이는, 음, X가 되고요. X. 자, 요 가로와 세로를 곱해서 반 나누면, 어, 이엑스가 되고 반 나누면 X가 되겠죠. 그죠? 이쪽은 X가 되고 이쪽은 뭐가 되냐면 삼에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쪽 것이 씨피비의 넓이입니다. 이것의 두 배가 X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일 차 방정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X는, 자, 여기는 육에, 음, 육이고 얘랑 얘랑 약분하니까, 아, 이렇게 되겠네요. 육이 아니고 뭐가 되죠? 삼이 되죠. 그죠? 삼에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여기 이분의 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 넘어가면 이분의 오 엑스는 삼, 칠에 이십일이 됩니다. X는 바로 오분의 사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오분의 사십이 초. 이거 좀 숫자가 좀 이상하네. 다시 한번 해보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초마다 일 센티미터씩 움직인다. 자, 이 초마다 이 초에 일 센티미터를 가기 때문에 일단 일 초에는 얼마에 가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센티미터라는 건 없네요. 그죠? 이분의 일을 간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분의 일 길이만큼 이동을 한다. 그럼 x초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분의 일 x를 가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아, 이분의 일 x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전체가 칠인데 여기 사에다가 삼이니까 칠이에요. 칠에서 이분의 일 x를 간 만큼 빼지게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사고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삼이기 때문에 자, 삼각형 에이피비의 넓이가 아, 삼각형 씨디피, 씨디피의 넓이의 두 배와 같아지는 때가 언젠지 찾는 거니까 이렇게 식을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에이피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사 그리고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것의 넓이는 어, 삼 곱하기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그리고 곱하기 이분의 일 그리고 곱하기 이, 그죠? 요 이는 얘입니다. 예. 자, 여기서 약분이 되네, 그죠? 자, 이와 여기 사가 되고 약분되니까 x만 남고요. 아까랑 같은 식이 됐네요. 자, 삼을 분배 없이 가면 삼, 칠에 이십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되죠. 자, 이분의 삼 엑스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이분의 오 엑스가 됩니다. 이분의 오 엑스가 되고 이십일이 돼요. 자, 그래서 x는 얼마냐? 오분의 사십이가 된다. 맞네요. 그죠? 오분의 사십이 초. 따라서 오분의 사십이 초. 자, 시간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오분의 사십이 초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박혜성 님이 질문한 건데요. 이거 말고 다른 게 또 있거든요. 어, 얘가 나오나 모르겠네요. 오케이. 자, 나오네요. 자, 요거도 그 질문한 내용인데요. 보자. 요거 마우스를 이렇게 옮겨야 되는구나. 자, 두 문제 다 질문한 건가? 자, 질문 두 문제 다 질문한 것 같아요. 자, 제가 풀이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바다 표면에서 압력은, 바다 표면에서의 압력은 일 기압이고 수심 오 미터, 오 미터씩 깊어질 때마다 압력은 영 점 오 기압씩 더 올라갑니다. 물이 물속으로 들어갈수록 압력이 높아져요. 그래서 수심 이십사 미터가 될 때의 압력은 얼마냐 그랬어요. 이십사. 자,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오 미터 될 때, 어, 영 점 오 기압이기 때문에, 자, 요걸 가지고 일 미터에 얼마인지 알아야 됩니다. 오 미터에 영 점 오 기압씩 높아지기 때문에 오 기압씩 높아집니다. 더해지는 거죠. 원래 수면에서는 일 기압인데, 자, 여기 수, 수면이에요. 수면. 자, 여기서 어, 오 미터에 영 점 오 기압씩 올라가니까 일 미터에는 얼마를 올라가냐면 오로 나누면 되기 때문에 영 점 일 기압씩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미터가 되면요. 그냥 방정식 없이 바로 답을 구할게요. 이십사 미터 되면 이 점 사 기압이 높아집니다. 기압. 그죠? 그래서 요게 이 점 사라고 하면 안 돼요. 이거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이 점 사 기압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일 기압에서 이 점 사 기압만큼 더 높아지기 때문에 합쳐서 삼 점 사 기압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사 번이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그 다음 문제는, 자, 자, 이, 어, 아테네와 서울의 위도는 같고, 아테네와 서울의 위도는 같고, 아테네의 경도는 이십사 도, 어, 서울의 경도는 백이십칠 도입니다. 자, 그래서 서울에서 출발해서 아테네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한 시간에 경도 칠 도만큼을 비행합니다. 그래서 X시간 후, 자, X시간 후에는 칠 엑스만큼 이동을 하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서울의 경도 백이십사에서, 아, 이십사에서 아테네, 아, 아테네의 경도 이십사에서 서울의 경도 백이십칠, 어, 서울에서 출발해서, 어, 아테네로 가는 거네요. 그죠? 이렇게 가는 거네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아, 얼마를 가야 되냐 하면, 백, 백 차이가 얼마냐면 백삼이에요. 그죠? 백삼만큼 이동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칠 도씩 이동해서, 어, 한 시간에 칠 도씩 몇 번 X시간 동안 가면 백삼이 되는지, 어, 백삼이 되는지, 백삼이 되는지 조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X는 칠로 나누면, 어, 이거 뭐 되나요? 음, 안 떨어지네. X시간 후에 경도라 그럴 때, 아, 식만 나타내라 그랬구나. 자, 이거 필요 없네요. 그죠?
자, X시간 후의 경도라 이렇게 되겠죠. 백이십칠에서 음, X시간 동안 한 시간에 칠 도씩 칠 곱하기 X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경도는 백이십칠에서 줄어들어서 Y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관계식을 이렇게 된다. 자, 그런데 조금, 음, 맞아요. 맞기는 맞는데 아테네에서 출발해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한 시간 동안 칠 도만큼 비행한다. 자, 어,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아유, 동그랗게 그려야 되는데. 자, 이렇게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각도가 지금 이 위치가 백삼이잖아요. 그죠? 백삼, 차이가 백삼이에요. 백삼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건 아니죠. 백삼 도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에서 백삼 도를 빼보면 이백오십칠 도가 되는데, 이백오십칠 도는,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 서울이 있고 여기 아테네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렇게 해서 백, 백삼 도만큼 이동하는 건데, 반대편으로 돌아서도 이렇게 갈 수 있죠. 그죠? 그죠? 어, 그래서 이게 너무 차이가 크다면 반대편으로 돌아가는 게 더 빠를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백삼 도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게 더 빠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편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부분도 사실은 생각해 둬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약간 그 부분도까지도 고려해서, 어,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관계식은 바로 백칠에서 조금씩 줄어든다. 이백이십사까지 가려면 조금씩 줄어든다. 이, 어, 한 시간에 칠 도씩 이동해서 X시간 가면 이만큼이 줄어드는 거고요. 백이십칠에서 칠 엑스만큼 빼주면 되는 겁니다. 아, 여기 이 친구는 백삼에서 칠을 뺐다고 생각했네. 그죠? 자, 요 부분이 잘못된 것 같아요. 요 부분이. 백이십칠에서 어, 칠 엑스만큼을 빼야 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조금 좀 문제가 활용 문제라 어렵네요. 여러분들도 시험이 바로 앞이니까 열심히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풀이가 좀 너저분하게 돼 있는데 여기 공간이 좀 없어가지고 그래요. 어, 만약에 어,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